저는 그러니까 진짜 바닥에서 지하 십육 층에서 엄청 기초생활에서 일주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생마형은 사실 옛날에 어렸을 때 환경이 어떤지 몰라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둘 다 열심히 해서 우리 스스로가 해냈다.
다음 연봉 이제 억으로 갑니다.
아, 억대 연봉이 우리나라에 삼 퍼센트인가 밖에 없을걸?
억 단위. 그렇지. 아, 진짜로?
네.
일억인데 실수령액은 육백사십만 원 정도.
아, 너무한 거야.
어, 육백사십만 원.
근데 세월 너무 떼가.
어, 어, 생각 너무 해야 되긴 하다, 진짜.
일억부터 구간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구천구백만 원, 뭐 구천구백구십만 원을 맞추는 사람들도 많아요.
네.
연봉회의 할 때.
아, 그래요? 어.
그럼 뭐 직장 생활 해봤어야지 알지 뭐.
<laughs> 아, 저 알바만 롯데에서 알바밖에 안 해봐서.
어.
어. 그러면 시, 실수령금액 육백사십. 연봉, 억대 연봉이다, 이제.
육백사십. 어.
음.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말씀드릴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빚도 없어야 되고 사실 뭐 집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그냥 개인, 예, 그냥, 예, 예.
그렇지. 그냥 차로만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차로만 봤을 때. 예.
S 신형 가요.
야, 진짜, 와! 야, S 신형도 여러, 삼오공, 사공공, 오오공.
S 신형. S 신형 삼오공에서 오팔공 딱지로 바꿔요.
아니, 형님, 삼오공 short body고 오팔공 long body인데?
사람들은 몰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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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몰라.
오케이, 오케이.
오팔공 바꾸고 휠 정도만 딱 바꿔주면은 이 차는 뭐 그렇지.
어. 어. 그냥, 그냥 사쿠라네? 그냥 사쿠라야.
거의 뭐.
<laughs> 밑장빼기네.
어, 그리고 무조건 실내는 베이지 시트.
아, 베이지도 중요하죠.
이 년을 기다려도 베이지로 갔다가, 예, 왜냐면 보통 이제 고급차는 다 그렇기 때문에 베이지에 삼오공을 오팔공으로 바꾼다.
무조건 베이지죠. 네. 네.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요.
어.
예, 그 정도 느낌?
어.
왜냐면은 삼오공과 거짓 인생 끝이지 뭐.
거짓 인생이네요. 이야, 이거 진짜 영은 속임수가 많아?
예. 음, 삼오공 정도가 일억 초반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
어. 예, 예.
S클래스 신형이, 완빵 신형이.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솔직히 연봉 일억이면은 어, 살 수 있고, 그리고 뭐 그것보다 조금 더 간다라고 생각을 들면은 레인지로버 보그 신형.
음. 어, 진짜 너무 비싸던데.
어, 보그 신형?
이억 넘던데? 네, 삼억 가까이 하던데, 거의?
롱이? 롱이 그렇죠.
네, 롱이.
숏은 뭐 일억 후반 아닌가요?
아니, 이억 넘어요, 지금은.
아니? 취소할게요.
<laughs> 아, 그래.
S클래스 삼오공 정도.
아, 이거는 사실 나도 공감합니다.
예. 응.
이제 억대 연봉을 가지면은 사실 어깨에 힘을 조금 줘도, 남자, 왜냐면은 돈을 많이 번다라는 거는 사실 그 사람이 그만큼 열심히 했고 자기 관리 잘했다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그치. 그치. 어딜 가도. 응, 그치. 응.
자기 능력이라 생각하고, 그다음에 박수를 줘야 한다 생각을 하고, 억대 연봉이면은 저도 에스 삼오공 갈 것 같아요.
그치. 어. 대단하지.
근데 저는 단, 전 딱지는 안 바꾼다.
S 딱지가리 안 한다.
예, 베이지 시트는 공감.
아.
하지만 딱지가리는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클래스 제일 높은 등급을 탈 바에는 에스 삼오공을 타는 게 맞다고 봐요.
아.
저 같아도.
이 클래스 제일 높은 건 팔천만 원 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연봉, 억대 연봉부터는 힘을 좀 줘도 된다. 그래서 에스 삼오공 정도인데 딱지 교환 없이, 휠 교환 없이 있는 그대로 타는데 베이지 시트 공감.
어, 어. 베이지 시트. 베이지 시트 했어.
그 다음 연봉은 또.
그 다음 연봉이 이제 안 나와 있기는 한데.
아, 그럼 안 나와 있으면은 사업자의 구간으로 가는 거지.
그럼 사업자의 구간으로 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형님, 어, 사람들이 저한테 인스타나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봐요.
어, 어,
뭐 한 달에 월 삼천 버는데 어느 정도 타야 되나 이거 많이 질문하는데 월 삼천에 뭐가 어울린다 생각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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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삼천. 월 삼천이면은 마이바흐 정도?
마이바흐?
월 삼천에요?
너무 세다? 차가?
너무 센데 마이바흐가 월 삼천에?
이억 초반이잖아, 마이바흐.
이억 후반 팔천 정도 하지.
이억, 이억 한 초중반 하던데?
중고 얘기하는 거야 또?
아니야, 이억 초중반 하던데? 나 알아봤는데? 살려고?
그래? 그렇게 싸졌나?
이억 중반이고 중고가 이억 천오백, 막 이천 하는 것 같던데?
차를 도대체 몇 개를 가지려는 거야 도대체?
아니, 왜냐면은 롤스로이스가 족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아, 이억 사천이네. 아, 진짜 이억 중반이네.
이억 사천. 그렇지, 이억 중반이잖아.
오, 진짜네.
진짜 괜찮은 거야.
어,
어, 월 삼천이면은 솔직히 말해서 거의 그 정도 차는 다 웬만한 건 슈퍼카급 아닌 이상은 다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이바흐 아니면은 중고 사팔팔 갈 것 같아요.
어, 형님 뭐 마이바흐나 뭐
월 삼천이면.
월 삼천. 저는 월 삼천 원이면은 이억 안팎의 차가 맞다고 생각해요.
이억 안팎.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파나메라?
파나메라.
파나메, 월 삼천 정도면은 파나메라나 뭐 카이엔?
아, 파나메라 기가 막히지. 응. 아, 카이엔.
카이엔 일억 초반 중반?
아직도 기억나요. 이 성명준이 그 파나메라를 샀었을 때 그 인천 청라 그 톨게이트 지나가는 이 굽이진 길이 있습니다. 거기를 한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로 이제 딱 가면서 딱 코너를 도는데 땅에 붙어서 가잖아요.
<laughs> 아니 그때는 시, 뭐 십팔 년도니까 정말 설렘이 가득할 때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어, 딱 땅에 붙어서 가면서 포르쉐가 형님 외계인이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예.
아직도 기억나.
정말 파나메라 좋은 차잖아요.
기가 막히지.
포르쉐 진짜 좋은 차예요. 그러니까 예, 저는 월 삼천이면은 무조건 파나메라 살 것 같아요.
예, 저도 그 지티에스 타봤었는데.
무조건.
음,
이제 그러면은 잠깐 중간으로 돌아가서 뭐 얼마?
어.
이천?
보통 한 사업자 맨 처음 시작했을 때 버는 게 어느 정도 돼요?
월천?
월천 정도?
월천이 목표지.
어,
월 보통 아,
다 그렇게 벌진 않아. 자영업자들 우리나라 평균 버는 게 이백 얼마인가 삼백 얼마야.
월천 버는 사람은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자영업자들. 큰 번화가 가서 버는 게 이제 천만 원도 벌라고 하지.
그치, 어.
근데 월천이 궁금하답니다.
월, 월천이 궁금하긴.
월천.
월천?
음.
아, 이게 진짜 애매하긴 해. 아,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정말 큰 금액은 맞지만 이 직장인처럼 뭐 연봉 일억이라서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금액이라고 하면 그냥 지를 텐데 자영업자 월천이라고 하면 고정이 아닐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고정이라는 기정하에 하면은 그럼 뭐 사실 뭐 아까랑 비슷하게 S클래스 가야죠.
아, 월천 애매해. 음, 월천 애매해. 그쵸. 고정이란 기준하에 저도 그건 공감합니다. 그냥 가볍게 얘기하면은 그냥 S 천만 원 정도까지는 사실 에스 삼백오십이 맞아. 더 올라가면 안 돼.
그치, S가 맞아.
한 일억 초반대 차에서 멈춰야 돼.
응. 응.
왜냐면은 그 이상을 타는 거는 천만 원이면은 좀 어, 어, 위험할 수 있어.
그치. 위험할 수 있어. 어, 위험할 수 있어.
월천은 사실 크다면 큰 돈인데 사실 얼마 안 되는 돈이거든.
어.
그러니까 쓰다 보면 얼마 안 되는 돈이기 때문에 월천은 좀 지켜야 된다 봐요, 저는.
그치.
월천. 그다음에 저는 삼천 이상부터가 안정적인 수익이라 생각해요.
돈을 모아야 돼.
삼천 이상부터가 아 그래도 얘 돈 좀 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응, 응. 아, 근데 삼천구 가면부터 맞기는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는 사실 월 삼천 정도 벌어야 어, 니 그래 돈 버네?
예.
요 정도 느낌이 나는 거지. 그 밑은 사실 조금은 불안하다. 삼천만 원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저는 파나메라 탈 것 같고, 그 이상 이제 오천 번다 한 달에.
그 이상. 월 오천.
네.
월 오천.
저는 삼천에는 근데 마이바흐 공감 못합니다. 저는 생마형 아까 얘기한 월 삼천에 신형 마이바흐 절대 공감 안 해요.
아.
네.
저는 월 이천 구간에 파나메라나 그런 걸 탈 것 같아요.
아, 이천 구간에
파나메라나 아니면 그냥 S 일반, 그냥 노멀 버전 이천 정도가 막 오천이면 뭐 다 살 수 있지.
S. 어, 오천 얼마 못 할 것 같아요.
사고 싶으면 다 사죠. 예.
그건 나도 공감합니다.
롤스로이스, 뭐 우라칸, 뭐 사팔팔 신형, 뭐 에프팔 다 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저는 사실 월 오천 이상 벌면은 이제 끝났다.
그렇지.
이제 인생의 꿀맛이다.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쓰고 싶은 거 쓰고 놀러도 다니고.
그렇지. 어.
에.
명준이가 한 월 일억 정도 벌지 않습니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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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절대, 절대, 절대 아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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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근데 이제 어찌됐건 진짜 친구가 말한 것처럼, 명준이가 말한 것처럼 월 오천 정도부터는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야!
친구예요? 야!
야! 이거 이렇게 들어와요. 예.
예.
월 오천 구간부터는 이제 진짜로 사업하는 사람들도 어, 인정하는 구간이 딱 월 오천부터 시작인 거야.
형님 한 달에 얼마 벌고 싶어요? 목표, 목표.
근데 옛날에는 뭐 월 일억이 보통 이제 그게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지금에 만족해.
음, 지금은? 저는 사실 한 달에 항상 목표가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한 달에 삼억이 벌고 싶었어요.
응. 한 달에 삼억.
그러니까 돈은 사실 잠깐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 진정한 사업가다. 어.
그냥 돈은 많이 오래 벌어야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치.
뭐 불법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합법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잠깐 돈을 벌어가지고 막 허세를 많이 부리고 다니는데 엄청 많아. 그런 친구들 막 시계 막 몇 억짜리 차고 다니고 막 가오 막 이빨 잡고 다니는 생각이 많은데 저희는 다 경험을 해봤잖아요.
엄청 많지. 보기도 하고.
일반인 중에 자수성가로서는 사실 많이 벌어봤고 가져도 봤고, 근데 돈은 많이 오래 벌어야 된다는 게 진짜 팩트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한 달에 삼억.
전 한 달에 삼억 버는 게 목표고, 그리고 최종 돈을 얼마 벌고 싶으세요, 형님?
옛날에는 솔직히 말해서 통장에 십억 정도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지.
아, 넘었잖아. 왜 이래, 형, 진짜.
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통장에 십억이 있고 집이 있고 차가 있으면 너무 좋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어.
그리고 일반인들도 그런 생각 많이 할 거야. 근데 통장에 십억이 있잖아요. 감흥이 없어요, 솔직히. 이게 십억이라는 돈이 제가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때 세금 내고 종부세 터지고 뭐 여러 가지가 터진 이후로 십억이 그냥 없어지더라고요.
음.
어, 진짜 한 방에 다 빠져나갈 수 있는 진짜 돈이고, 그래서 저는 한 백억 정도는 있어야지 맞다 생각해요.
음.
그 이상 당연히 가면 좋은데 그냥 현실적으로, 진짜 현실적으로, 왜냐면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뭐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음.
이런 말을 할 줄 알았나? 명준이도 마찬가지잖아. 집에 지금 안마기구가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에? 집에 안마기구가 있어. 응.
저희가 사실 정말 부자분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한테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을 보면 저는 항상 얘기해요.
그치. 아무것도 아니야.
난 성공하지 않았다. 나는 이제 가는 중, 이제 시작이다라는데, 그래도 일반인들 중에 평범한 사람들 중에 좀 더 잘 된 케이스인데, 우리가 저도 사실 몇 년 전에 십억을 찍었죠. 현금을. 현금을 찍고 이제 그때 당시 십억을 현금을 찍고 나서도 부동산도 한 두세 개 갖고 있었고, 그러니까 돈이 꽤 있었죠, 그때는.
응, 응, 응.
그럴 때 십억이 딱 찍혔을 때 박 회장님한테 제가 사진 찍어서 보냈어요.
어, 어.
형님, 나 집을 이만큼 있는 집을 재산에 갖고 있는데도 현금 십억이 넘게 있어요.
장난하냐?
너무 행복해요라고 보냈어요.
어.
그때 사실 난 내가 세상에서 제일 강한 줄 알았어.
어.
근데 너무나 강한 사람 많고 돈 많은 사람 너무 많아. 네, 그래서 제 목표는 삼백억입니다.
너무 많아. 삼백억.
백억 있으면은 어중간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백억을 벌어야 천억 있는 사람들이라도 어깨를 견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치.
그래서 저는 삼백억이 목표고, 근데 사실 행복의 기준은 내가 정하기 뭐야 달려있기 때문에 돈의 금액으로 수치를 정할 수는 없어요.
어.
그래도 그 정도 있으면 행복하겠다. 요런.
그러면은 네가 생각하는 노동의 기준, 돈의 기준에 봤을 때 나는 내가 먼저 얘기하자면은 저는 사실 허무맹랑한 금액을 꿈으로 잡질 않아요. 저는 잡힐 듯한 거를 잡, 생각을 하는데 백억을 말씀드렸을 때는 나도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했지만 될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게 이제 내가 생각하는 노동의 기준은 나는 내가 나의 몸으로 이제 버는, 진짜 열심히 해서 버는 돈에 대한 값어치가 저는 상당히 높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사업장을 이렇게 굴리면서도 새벽 다섯 시부터 레슨하는 거고 밤 열한 시까지 레슨하는 거고, 그 이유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새끼 왜 이렇게 코스프레 하냐 할 수 있는데 저는 노동에 대한 가치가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노동을 안 해도 사실 너는 이게 돈이 들어오잖아.
음,
저는 사실 얘기를 하면은 구멍가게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사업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진짜 오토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사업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사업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아직도 구멍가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근데 너는 어찌됐건 이제 이 시스템을 구축을 할 줄 알고 해놨으니까는 너 같은 경우는 그 돈의 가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떤 것들을 좀 높게 가는지.
그러니까 저는 기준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도 얘기했던 약간 좀 명언 스타일인데, 들은 것은 잊어버리고 본 것은 기억하면 해본 것은 이해한다.
어, 어,
근데 그 제가 진짜 막상 해보니까 이해가 됐던 게, 돈을 제일 버는 기준은 이렇게 돼 있어요. 몸이 힘든 사람은 돈을 제일 조금 벌어요.
응,
그리고 머리야, 머리가 힘들고 몸이 힘든 사람은 돈을 중간 정도 벌어요. 머리만 존나 아픈 새끼가 돈을 제일 많이 벌어요.
응.
대기업 회장님들은 몸이 절대 안 힘들어요. 머리만 존나 아파. 저는 사실 생마형처럼 생마형처럼 저는 일을 열심히 하진 않아요. 이렇게 뭐 새벽부터 일을 하지도 않고, 저는 사실 제 시간이 많아서 저는 사실 여행 다니고 이제 뭐 가게 한 바퀴씩 돌고 이제 제 취미 생활을 많이 하고 제 여가 생활을 많이 즐기는데, 그 전에 저도 노동을 많이 했죠. 근데 이제 저는 행복하게 살자는 주의예요. 그러니까 형님은 형님 이 행, 이게 행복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제 행복은 제 시간을 마음껏 쓰고 여행 가고 싶으면 여행 가고 지금 당장 내가 어디를 떠나고 싶으면 떠날 수 있는 게 행복이라 생각해요.
어, 얘는 진짜 행복주의자야. 어, 그치.
그래서 저는 오토로 만들어라고 제 밑에서 오, 육 년 일했던 직원들이 점장으로 다 있고 현재 그러면서 돈을 버는데, 어, 이제 돌고 돌아서 하여튼 결과적으로는 다 행복의 기준이 다른데, 어, 십억 있는 사람이 행복하냐 백억 있는 사람이 행복하냐에 따라서 그 질문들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절대 누가 행복하다고 말 못해요.
그치.
백억 있는 사람이 행복하다? 아니, 십억 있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형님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일하는 게 행복하잖아. 근데 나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사람들 만나는 게 행복해요.
난 재밌어. 어, 음, 맞아.
운동하는 게 행복하고. 그러니까 이 행복의 기준은 다 정확하게 달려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차도 마찬가지인 거야.
네, 맞아요.
차도 저희가 생각하는 이런 것들이 허무맹랑해 보이고 말도 안 된다고 얘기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제가 생각하는 그런 행복에 이 차를 갖고 있으면 이 행복하겠다라는 것들, 그리고 이 좋겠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린 거고 전부 다 달라.
네. 네. 총 정리하자면은 생마형은 통장에 십억 이상 있다.
더 있어요, 여러분들. 예, 조금 더 있어요.
예.
예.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찍는데 의미가 있는 게, 저는 그러니까 진짜 바닥에서 지하 십육 층에서 엄청 기초생활에서 일 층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생마형은 사실 옛날에 어렸을 때 환경이 어떤지 몰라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둘 다 열심히 해서 우리 스스로가 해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스스로가 해냈고 정말 잘 살았고, 그래서 이슈도 많았고 이렇게 풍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닥에서 왔으니까 얼마나 그 진흙탕에서 빠져나오려고 얼마나 흙을 많이 묻혔겠냐. 부자들은 아, 생각이야.
세탁하지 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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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어.
여러분 얘기 들어봐요. 아니, 들어봐. 좋은 잔디에 누워가지고 일어나면은 어?
그건 맞지.
안 묻잖아. 근데 우리는 갯벌에 누웠다 일어나니까 얼마나 진흙이 많이 쳤고 묻었겠어.
어. 그렇지. 어, 지저분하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난하다고 너무나 의기소침하지 말고, 빚이 있다고 의기, 저 스물다섯 살 때 신용불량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보여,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일 등급이죠.
아, 진짜 이제, 아, 이제는 왜냐면 저는 이게 자부심이에요.
어. 이거 항상 자랑해요. 항상 자랑합니다. 예.
가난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귀감이 되고 싶어. 신용정보 천 점 만점에 구백구십오 점.
기가 막힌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저는 사업 비즈니스에서 코로나 이 년을 겪었어요. 하지만 저는 대출이, 예, 저는 대출, 저 대출이 십 원 한 장 없습니다.
아, 맛있다. 대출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출 없다.
이걸 왜 얘기하냐? 저가 스물다섯 살 때 불과 구 년 전에 신용불량이었어요.
음.
근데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도 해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분명히. 빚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요. 어차피 갚을 수 있어. 어? 황비서 갚을 수 있어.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모두 다 힘내십시오!
좋은, 아, 어.
뭐야, 뭐라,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렉 걸렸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다들 화이팅!